응. 기다려. 위험해. 하나, 그거 만지는 거 아니야. 오오오. 음. 옳지? 또. 발. 응. 예. 하윤이 해봐. 착착착 해봐. 어. 해봐. 어, 하나. 저 한이 그림자다. 한이 그림자다. 한이 그림자 어딨어? 한이 그림자다. <laughs> 한이 그림자다. 어? 어? 한이 그림자 커졌네. 한이 그림자다. 오. 안녕 해줘. 인사해줘. 안녕. <laughs> 응? 없어진다. 한이 뒤에 있네, 그림자가. 한이 뒤에 갔네? 뒤에 봐봐, 뒤에. 어? 뒤에 있네. <laughs> 응. 어? 뒤에 있네. 어? 어, 또 연해졌다. 어? 또 뒤에 있네? <laughs> 어? 없어졌다. 어디 갔지? 응, 저기 있어. 어우, 덥다. 어우, 더워, 우리. 하나, 하연이 킥보드 어떻게 해요? 하연이 킥보드. 킥보드. 하연이 킥보드 어디 갔어? 어, 하연이 거. 저기 있어. 하연이 똑똑해. 하연이 킥보드 갖고 와야지. 응. 응. 어, 없어졌어. 하연이 그림자 없어졌네. 너무 깜깜해서 그림자가 없어졌어요. 음. 또 찾아볼까? 저기 가보자, 하나. 킥보드한테 가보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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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하나, 뒤에 봐봐, 뒤에. 뒤에. 하연이 뒤에 봐봐. 어? 그림자 나타났다! 하연이 그림자 나타났다. 안녕, 안녕.
아, 절로 가야지. 어디가? 하연아, 어디가? 네가 향하는 곳은 항상 거기야? 와, 오빠야 멋있는 거 탄다. 그지? 어디가, 어디가, 하연아, 어디가?